이 이색 직업이라는 건 새롭게 만들어가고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리고 자기 분야와 관련해서 집중해서 하기 때문에 강연하는 게 떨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와주셨어요. 그것만으로도 감사하죠. 유튜버 직업 관련해서 나영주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떨 거라고 미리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이제 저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이 유튜브 하게 되기까지 또 이렇게 또 같이 아줌마로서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해서 제 이야기를 좀 준비해봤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려서부터 그냥 태어났는데 그냥 불안했고 뭔가 항상 늘 뭔가 열등에 시달리고 이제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했고 또 환경적으로 제가 지금 53살, 53세인데 이사 이렇게 줄을 보니까 한 40개가 넘더라고요. 그러면 한 거의 그냥 막 1년에 한 번씩만 이사 다닌 거겠죠. 그냥 태어났는데 계속. 그래서 늘 새로운 환경에 가는 게 좀 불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대인공포증도 있고 이제 늘 이제 그런 좀 상태이다 보니까 우울은 늘 저의 친구처럼 그냥 열등과 우울은 그냥 달려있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근데 그런 상태로 뭐도 없이 지내다가 어느 날 이제 40 가까이 돼서 제가 일 좀 해보려고 이렇게 사회를 두리번 거리니까 왜 이렇게 잘난 사람들과 막 다 학력 있고 경력 있고 사회성도 좋고 체력도 좋고 하는데 저는 해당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좌절되는 시간을 보내다가 내가 뭘 할 수 있지? 난 교회를 다녔으니까 하나님이 누구나에게 달란트를 주셨어. 근데 없어요. 아무리 봐도 달란트도 없고 재능도 없고 재주도 없고 내가 뭘 할 수 있지? 이 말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 말을 한 1년 정도를 계속 혼자 물어봤어요. 그렇게 묻던 어느 날 제가 발견한 게 있어요. 제 방이 너무 더러운 거예요. 처음 봤어요, 저는. 제가 늘 난 우울하고 열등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이러느라 제 방이 그렇게 더럽게 사는 줄은 몰랐어요, 제가. 정말 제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어지러운 거나 잡동사니 쌓아놓는 건 제가 1위라고 <laughs> 큰 소리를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진짜 잘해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그게 보이니까 이제 하나씩 둘씩 치우다 보니까 치우고 싶은데 저는 정리를 해본 적이 없고 사실 청소도 해본 적이 없어요. 갑자기 하려니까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남들은 어떻게 청소하고 살고 정리를 하고 사는 거야? 인터넷도 뒤져보고 뭐 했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도서관에 가서 정리라는 책을 이제 조금씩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 되나 해서 하나씩 이제 또 버려도 보고 또 이걸 어떻게 놔야 되나 한 1년 정도를 나도 모르게 거기에 빠져있는 거예요. 조금씩 버리다 보니까 재미가 있고 제가 버리기 전과 버리고 난 후에 너무나 다른 모습을 이제 제가 용기 내서 인터넷에 올리게 되었어요. 근데 깜짝 놀라고 너무 다행이었던 게 전국에서 메일과 쪽지가 너무 많이 왔어요. 사실은 나도 이런데 방법을 모르겠다고 좀 도움받고 싶다고. 근데 저는 이제 저도 간신히 벗어나서 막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돕고 싶은 그 마음 하나로 직접 가서 도와주고 또 조금씩 수고비 받고 하다 보니까 그게 직업이 돼 있더라고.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무슨 정리 못하고 40년을 살았는데 무슨 그래서 제가 정리 전문가란 직업을 갖게 된 거예요. 나영주, 제 이름 치면 저기에 이름죠. 나영주 정리연구소 소장. 제가 사실 지금도 부끄럽고 전 이게 나의 이번 생의 그 재주인가 보다. 어지러운 거. 오늘 다르게 어지럽고 내일 다르게 어지럽고 정말 이게 저는 재주고 재능이 아닌가. 그래서 나의 이 재주를 가지고도 아, 이렇게 살 수가 있겠구나. 제가 이 말씀 드린 거는 이렇게 잘나거나 굉장히 잘하는 것만 어떤 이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했던 거나 불편했던 것도 이렇게 진출할 수가 있는, 왜냐면 나 같은 사람을 돕겠다는 그거 하나만 있으면 아, 또 그렇게 길이 열릴 수가 있구나를 제가 이제 맛을 보다 보니 그걸 전해드리고 싶어서 보니까 나 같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분들 보면서 항상 한 명, 한 분이라도 아, 이걸 듣고 용기 냈으면 나도 됐으니까 당신도 될 수 있다는 거를 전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한 몇 년간 활동하다 보니까 또 몸도 힘들고 해서 다시 쉬게 되었어요. 몇 년간 쉬다 보니까 제가 50이 된 거예요. 몇 년을 또 쉬다가 다시 그때서 뭔가를 또 해볼까 하니까 그 사이에 정리 정보가 굉장히 많이 또 막 생겨나면서 또 저보다 막 실력 좋고 막 뛰어나고 아, 또 뒤처진 것 같고 또 뭐를 해야 되나 뭐 보이지도 않고 그러던 중에 이제 지인분이 또 우연히 또 카톡으로 소식을 하나 보내더라고요. 그 50 플러스에 뭐 유튜브 배울 수 있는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라고. 그래서 막상 또 도전해보려니까 또 다시 그 저의 붙어있던 열등과 불안과 우울과 저를 막 공격하고 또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망설망설 망설하는데 점점 마감 기간이 다 오는데 마지막 날 아이 모르겠다고 엔터를 꾹 눌렀어요. 그 이메일로 접수를 받으니까. 서류 쓸 때는 너무 두렵고 했기 때문에 사실 뻥을 좀 이만큼 썼어요. 전 아주 잘할 수가 없고 막 열정이 있다고, 무슨 열정이, 그때 두려움만 가득 찬 거예요. 일단 난 안 될 거니까 뭐 나를 모를 거잖아요. 그래서 막 이만큼 해서 이제 보냈는데 그분들이 안 들으시게 또 됐어요. 딱 되고 나니까 겁나는 거예요. 나는 아무 준비도 안 돼 있고 맨날 누워만 있다가 됐다고 오라고 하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기 이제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혼자서 힘들거나 할 때는 여럿이 있는 데 가서 에너지 받는 것도 굉장히 또 다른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받는구나. 그래서 일단 하나를 시작을 해보면 그 다음 길이 다음 길이 열리는데, 이제 갓 이렇게 저처럼 50 넘어서 시작을 이제 유튜브 갓 시작해서 이거 올리면 되겠지 하고 이제 양말도 접어보고 수건도 접어보고, 제가 눈 떠보니까 또 이렇게 제 채널 가지고 이렇게 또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혹여 이제 유튜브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 순간 이 스마트폰 여러분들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유튜버가 되세요. 지금 이 자리에서. 처음에는 자기 얼굴 보고 찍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어설퍼요. 근데 여러분들 방에서 아무도 안 볼 때 동영상으로 눌러놓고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처음엔 굉장히 어색한데 그 어색한 그대로 한번 유튜브 채널 비공개할 수 있어요. 아무도 안 보게, 나만 보게. 그 핸드폰 켜놓고 안녕하세요, 저 오늘도 양말 개어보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어색하고 막 오글거리고 나중에 못 보겠는, 이제 그래도 처음에 필요한 건 이제 뻔뻔이라고 그래서 이제 계속 그렇게 이제 올리게 되었고, 그래서 저의 그 영상을 잠깐 좀 맛배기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정리의 기적.
오늘은 옷 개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옷장 안에 서랍 안에 있는 옷이 어떤 모양으로 개어져 있나요? 혹시 이렇게 되어 있나요? 시원한 옷장 만들기 첫 번째, 상의 개기입니다. 상의를 갤 때는 이렇게 양쪽 어깨에 3cm 정도씩 간격을 두고 이렇게 뒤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길쭉한 네모 모양이 나온 후에 또 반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신 후에 또 3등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등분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목 있는 부분을 먼저 접어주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으로 덮어주면 바로 이것도 한 권의 책이 됐죠. 이렇게 한 권의 책처럼 만드는 것이 세로 수납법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놔도 쓰러지지가 않죠. 이렇게 옷장 안에 옷이 쓰러져 있지 않고 항상 이렇게 세워져 있다는 것은 내 마음도 같은 자세라는 거예요.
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살아온 거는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거. 이렇게 잘난 것을 꺼내는 게 작품이 아니라 내가 생활 속에 불편했던 거, 내가 열등했던 거, 모든 내가 지나온 모든 삶의 감정들, 살아온 시간들 하나도 버릴 게 없기 때문에 뭐 내가 나물 무치는 것을 잘하든 방울토마토 따기를 잘하든 예를 들자면 그 모든 것 중에서 모든 것은 씨앗이기 때문에 씨앗을 꺼내는 것이 작품이 되는 것이지 완성된 걸 꺼내는 게 작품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아까 강사님께서 오른쪽 면에 사라지지 않을 직업 보니까 다 창조적인 거더라고요. 그래서 내 안에 씨앗은 다 창조의 씨앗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가능하시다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여기까지 유튜버 나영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연하셨을 때 그런데 커뮤니티 활동을 할 때
갖고 있는 걸로 그냥 찍어서, 예, 저렇게 제가 집에서
말씀을 드리면 모델에 따라 달라요.
번 정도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투잡을 했었거든요. 속옷 브랜드
PT 이전에는 제 혼자 각개전투를 했다고.
네 분의 강사님한테 큰 박수 쳐주세요. 이상 오늘 1차
나처럼 고민이 많았거나 많이 망설이는 분들이 있어서 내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면 이제 그 생각을 가지고 하니까 훨씬 좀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었고, 처음에 굉장히 그 떨림, 불안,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무엇을 꺼내서 해야 되는 그 불안감이나 압박감으로 많이 힘들었고 시달렸는데, 그것을 버려야 될 게 아니라 그것이 시작하게 하는 씨앗이 된다는 거, 거기서 이제 작품이 나온다는 거, 그 이야기를 계신 분들이 이렇게 잘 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